여러분 취향은 뭐라고요? 중요한 건 꺽여도 그냥 하는 마음. <laughs> 이거 맞나? 촤! 호이자. 아, 큰일 났어요. 저희 영원한 동반자 쉴드가 끝나갑니다. 망했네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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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어, 잠깐만. 이거 날파리 아니다. 아, 오케이. 이거 날파리 안 나온 패턴이다. 오케이 오케이. 버틸 수 있어, 버틸 수 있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, 진짜 할 수 있어, 진짜 할 수 있어. 오케이, 쉴드 나이스. 아니 근데 이분은 뭐 불사신이에요? <laughs> 죽을 생각이 없으시네. 도대체 오 일인가? 아니 칠 분이면은 슬슬. 아니 이 정도면 진짜 근성상이라도 주겠어요. 오케이, 폭탄 좋고. 여러분 보셨죠? 폭탄으로 이렇게 저렇게 짜증나는 몹도 제거할 수 있어요. 아, 나의 근성에 우리 운영자님이 아주 반가운 폭탄을 보내주셨네. 아니 대체 메델리트예요. 아, 이분은 정말 돌아가실 생각이 없으신가? 너무한 거 아니에요? 팔 분인데? 팔 분인데 비행기 기스조차 안 나요? 너무한 거 아니에요 진짜? <laughs> 나는 이제 스페셜 화기를 써도 데미지를 줄 수조차 없는데. 오죽 징글징글 하면은 육 분에서 녹화를 켰겠어요. 이거 진짜 대단하신 분이네. 티어도 실력도 정말 탑랭커인데? 와, 현기증 난다 슬슬. 이거 뭐 거의 이 정도면 그 뭐랄까요? 이분은 한 대 죽어도 막 그 다음 거도 막 메델리트 막 그럴 것 같은데. 야, 진짜 징글징글하다. 팔 분 삼십 초. 호이자. 자, 이거 얘 잘 보세요. 쏠 때 살짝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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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만 움직여주면 그냥 피할 수 있어요, 얘 거. 이제 얘 거를 이런 식으로 조정하고 다른 애 거를 무빙으로 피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, 이것도 되게 자주 나오는 패턴이거든요. 근데 그러면 진짜 피하기 쉬워져요. 지금 이 패턴에서 전 쉴드 아예 안 쓰고 있잖아요. 근데 지금 쓸게요. 얘를 잡기 위해서. 이게 아마 이 다음에 이거 아마 날파리 나오던가 할 건데, 가물가물하네. 아, 좀 더 이따 나오나? 나온다. 예. 보셨죠? 여러분, 패턴을 외우는 건 상당히 중요합니다. 누구 마냥? 점쟁이 마냥. 옆치기! 네, 옆치기 깔끔하게 들어갔고요. 남은 쉴드 깔끔하게 소진했습니다. 이렇게 피해주고, 이렇게 피해주고, 호이자! 호이자! 호이! 또아! 또아! 잘 기억하세요. 이 초록색 헬리콥터는 제가 쏘, 쐈을 때 기준으로 이렇게 살짝만 움직이면 됩니다. 근데 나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까불다가, 아이고야. 대신 쉴드가 떠서 살았어요. 까불다가 이거 회피할 길에 막혔었는데 쉴드가 떠가지고 그래도 쉴드가 뜬 덕분에 뭐 어떻게든 됐어요. 아, 이거 큰일 났네. 얘, 얘까지 다 피할 자신은 없는데. 오케이, 쉴드 떴다. 일단 목숨 살짝 벌었어요. 해봅시다. 진짜 해봅시다. 오늘 레전드 한번 찍어봅시다. 아! 아, 방금 살짝 렉 있었는데. 아, 다 돌았는데, 스킬. 어, 어, 이거 폭탄 나오는 거다. 폭탄 나오는 거다. 폭탄 나오는 거다. 잘 보세요. 폭탄 나옵니다. 이렇게 패턴을 외우, 잠깐만. 아니, 폭탄 긁었는데 안 터져. 아, 버그 진짜. 망했다. 이분은 뭐 거의 그, 뭐라 하죠? 괴물? 아니, 그 넘사벽? 아, 랭커인가? 아니, 이런 닉은 기억이 없는데? 진짜 기억이 없는데, 이런 닉은? 뭐지? 운동고수인가? 아니, 이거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요. 진짜. 진짜 이 정도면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어, 나 버그 걸렸다. 저 사람도 버그 걸린 건가? 왜 하필 이런 타이밍에 버그가 오지? 뭐 뭔지 모르겠지만 이거 버그 걸리면 박치기만 안 당하면은 안 죽어요. 보이시죠? 보이시죠? 이거 저거 악용한 거 아닙니다. 그 전까지 잘 죽는 거 보셨죠? 그리고 그냥 그 전까지 순수하게 버틴 거예요. 아, 잠깐만. 이거 저 사람 버그네. 이거 내가 버그인 게 아니네. 왜냐면 저 이거 세 번째 비행기거든요? 세 번째 비행기인데 재규어 죽었을 때 저 사람, 아니 재규어 죽었는데 재규어 죽은 게 지금 안 나타나잖아요. 이거 이러면 아마 이거 저 사람이 핑이 너무 튀었거나 저 사람이 진짜 버그를 썼거나 그럴 거예요. 아, 이거 나 혼자만 죽어라 버틴 꼴 됐네.
그러네. 이거 봐요. 이거 원래 어 잠깐만, 뭐야, 죽었네? 어? 난 또 뭐 새로운 신종 버그인가 했네. 원래 저거 안 죽는 거 박치기 할 때는 죽어야 되는데 박치기 할 때도 안 달았잖아요 지금. 뭐 잠깐 우연일지는 모르겠는데 봐봐, 또 터진 것 같은데? 또, 또 버그 터진 것 같은데 이거? 아니네. 버그인가 했는데 그냥 저 혼자의 착각이었습니다. 야, 아니 진짜 이거 실력인가? 와, 십삼 분 삼십 초인데? 이분, 이분 되게 잘한다. 거의 징글징글 징글벨인데. 와, 충격 먹었네요. 이거 바 게임 안 끝나는 거. 그냥 제가 나갈게요. 이거 나가보면은 알 수 있어요. 나갔을 때 다시 들어와가지고 봐가지고 상자가 들어오면은 이미 저 사람이 죽었던 거고. 와, 아니네. 이거 그냥 제가 진 거예요. 어, 뭐야. 얘 또 만나가지고 억울해가지고 녹화 켰는데, 야, <laughs> 엔진까지 거의 다 풀어가셨네? 승수를 다 채우셨나? 이번엔 그냥 져주시네요. 랭커인가? 어, 랭커시네. 야, 역시. 아, 베트남 팀에도 잘하는 사람 많더라고요. 기부 감사히 먹겠습니다.